중학 친구들 안녕? 저는 여러분의 중학 수학을 책임질 선생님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오 분간 수학과 재밌게 놀아볼까요?
선생님은 늘 불가능한 일에 도전하는 걸 즐기시는 것 같아요.
집중! 수업 시작! 지금부터 선생님이 퀴즈 문제를 하나 낼 건데요. 조건이 있어요. 인터넷, 교과서 등 검색은 사용 불가! 대신 시간은 한 달이고 일 년이고 얼마든지 드리겠습니다.
잉? 선생님, 이거 오 분 강의인 거 잊으신 거 아니죠?
당연히 알죠? 그럼 퀴즈 문제 나갑니다. 지구의 반지름을 직접 계산해 주세요.
아, 제가 일 초 컷으로 포기할 걸 알고 내신 문제로군요. 포기요, 포기.
지구 반지름은 직접 측정하거나 계산하기가 쉽지 않겠죠? 하지만 약 이천 년 전 인터넷도 없던 시대, 고대 그리스인 중 히파르코스라는 천문학자는 지구의 반지름을 거의 정확하게 계산해냈다고 해요. 바로 우리가 오늘 공부할 삼각비를 이용해서요.
우와, 인터넷도 없이 지구 반지름을 계산했다고요? 히파르코스 할아버지 완전 능력자였네요.
우리는 삼각비와 관련해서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라는 각을 특수각이라고 부르며 그 각들에 대한 삼각비의 값을 외우고 활용하고 있는데요. 대부분 그 값을 외우기만 했지 그 값이 어떻게 나오게 된 건지 모르는 중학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특수각이라고 불리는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는 어디에서 나온 것이고 각각의 삼각비의 값은 어떻게 알아낼 수 있는지 증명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사각형의 기본이 되는 도형 삼각형. 삼각형 중에서도 특수각은 정삼각형에서 시작됩니다. 한 꼭지점에서 대변의 수선을 내리면 내각의 크기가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를 얻을 수 있어요. 삼십 도, 육십 도에 대한 삼각비의 값을 구하기 위해 먼저 각변의 길이를 구해볼게요. 편의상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이라고 하면 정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그 성질을 이용하면 수선 에이비는 수직 이등분선이 되어 선분 비씨의 길이는 일이 됩니다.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하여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면
루트 삼이요!
잘했어요! 변의 길이를 모두 구했으니 이제 삼십 도에 대한 삼각비의 값을 구해봅시다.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탄젠트 삼십 도는 삼분의 루트 삼이 됩니다. 여기서 직각삼각형 에이비씨를 뒤집어 보면 육십 도에 대한 삼각비의 값을 구할 수 있죠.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이 됩니다. 이렇게 정삼각형을 이용하여 삼십 도, 육십 도의 삼각비의 값을 알아봤는데요. 사십오 도에 대한 삼각비는 어떤 도형을 이용하면 될까요?
음, 나름 합리적 의심을 해보자면 사십오 도를 두 개 더하면 구십 도니까 정사각형?
맞습니다. 사십오 도에 대한 삼각비는 정사각형에서 알아낼 수 있는데요. 이번엔 편의상 한 변의 길이가 일이라 하고 정사각형의 대각선을 그려보면 한 내각의 크기가 사십오 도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를 얻을 수 있어요. 삼각비의 값을 구하기 위해 변의 길이를 구해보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 선분 에이씨의 길이는 루트 이가 됩니다. 이제 사십오 도에 대한 삼각비의 값을 구해보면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가 되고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이 됩니다. 어때요? 단순하게 외우기만 했던 특수각에 대한 삼각비의 값! 이제는 왜 그런 값을 가지게 됐는지 이해할 수 있게 됐죠?
수학 공부하면서 가끔 원리를 이해할 수 없어 답답한 것들이 있었는데 선생님 덕에 오늘 제 궁금증이 완벽하게 해소됐어요.
오늘은 특수각이라고 불리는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는 어디에서 나온 것이고 각각의 삼각비의 값은 어떻게 알아낼 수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키포인트 놓치지 말고 수업 끝!